구질했어요.
예. 아, 예. 체크리본님으로 말하자면, 제 방송 초기부터 덕후 생활을 하신 분이고요. 별풍선도 하도 많이 쏘셔가지고, 예, 아직 퇴역의 길을 걷고 있는 지금의 나이까지 열혈 팬 자리를 차지하고 계신 분입니다. <clears throat> 방송 초기에는 제가 팬들과 교류가 아주 잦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친구가 되었고요. 같은 나이입니다. 이래봬도. 그쵸?
<laughs>
예, 그리고 뭐 반말하는 사이고요, 원래는. 그리고 뭐 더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해보세요.
아니요, 없어요. 갈게요.
아, 가지 마세요.
아니, 왜요?
자, 이 체크리본님과 함께하는 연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게 제가 직접 적은 백설포터와 비밀의 방 대본이거든요.
뭐가? 뭐가?
자,
뭐가?
보거라고요? <laughs> 역시 차별화된 발음을 갖고 있습니다. 보거.
뭐가?
자, 이 귀여운 목소리로 한번,
야!
아, 이빨 물고 말씀하시지 마세요. 야, 미네르바 맥고나골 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아, 진짜, 왜 그래?
아니다, 좀 긴 대사. 램짱, 램짱.
아, 아니야.
<laughs>
램장님이 기분 나빠하셔 안 돼.
아, 그러면 포모나 스프라우트 역할을 해보겠습니다.
괜찮아.
자, 해보세요. 자, 방송하면 보이시죠?
아, 안 보여요.
아, 보이잖아요. 뻥치지 마시고.
아니, 깨지네요.
야.
이상해요.
자, 여기네요.
아, 스피커가 이상.
안녕하세요. 자, 제가 안녕하세요 교수님 이거 해드리겠습니다. 약초학소로 환영해요. 자, 이런 거 해주시면 됩니다. 참 쉽죠? 자, 웃지 마시고요. 지금 진지합니다. 여보세요?
네.
자, 예, 안녕하세요. 하지만, 자, 이거 읽어드릴게요. 학생들 <laughs> 교수님이 왔는지 모르고 웅성이고 있다. 뭐 읽어드리. 아, 잠깐만. 자, 예, 실시간 램장님 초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르미온느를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헤르미온느 목소리 엄청 크겠다. <laughs> 헤르미온느 마이크 좀 줄여주세요. 예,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헤르미온느가 마이크를 상당히 줄여주셔야 됩니다. 헤르미온느 마이크 많이 줄여주세요. 한 10분의 1 정도로.
아, 지금 큽니까?
아, 예, 적당합니다.
적당합니까?
예, 적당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연기를 할 건데요.
네. 잠깐만요.
<laughs> 자, 이제 저기 O형 텍사스하고 적힌 배역을 지금 연기의 신님께서 해주시면 되고요.
<laughs> 저는 제 부분 하면 됩니까?
예, 님은 연습 많이 하셨으니까 님 부분 그냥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자, 이게 편하게 이렇게 옮겨드리겠습니다.
자, 예, 하시면 됩니다. 자, 연기의 신님. 연기의 신님 빨리, 예, 응답해주세요. 연기의 신님. 기침하지 마시고요. 갑자기 어디 몸이 아프세요?
아, 네.
예, 조퇴 안 됩니다.
<laughs>
자,
조퇴하겠습니다.
시작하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시면 됩니다. 자, 시작!
아!
뭐요?
제가 오영 텍사스예요, 설마?
네, 시작! 자, <laughs> 슬퍼하지 마시고요.
<laughs> 아, 정말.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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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
웅성, 웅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약초학 수업에 온 걸 환영해요.
아, 진지하게 해야죠.
자, 그럼,
진지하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교수님.
아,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아, 연기, 이거, 교수님, 권위적이게, 좀만 더 권위적이게 한번 다시 알려주는 마음을 가지고. 자, 처음에 했던 그 열정은 어디 갔습니까, 님? 제가 그 신청서를 아직 갖고 있어요. 얼마나 뭐 잘 썼던지. 네, 그 열정 한번 보여주세요. 연기의 신님.
<laughs>
안녕하세요, 교수님.
약초학 수업에 온 걸 환영해요. 자, 그럼 다들 앞으로 모이세요. 오늘은 맨드레이크를 옮겨 심을 거예요. 그의 특성에 대해 말해볼까요? 그래, 램짱미오는?
빨리 하세요.
저 마지막에 다시 한 번만 읽어주세요. 그 랭짱미였는 거기부터.
아, 예, 상대 배역이 힘들어하니까, 예, 다시 한번 해요. 누가 맨드레이크의 특성에 대해 말해볼까요?
네네, 거기서부터 다시 해주세요.
부터. 예, 다시 해주세요. <coughs>
<laughs>
진지하게.
누가 맨드레이크의 특성에 대해 말해볼까요? 그래, 멘짱미오는?
맨드레이크 또는 맨드래고라는 돌처럼 굳어진 사람들을 원래 상태를 치료하는 데 쓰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위험합니다. 맨드레이크의 울음소리는 아주 치명적이기 때문입니다.
훌륭해요. 그리핀도르에 10점을 주겠어요. 이 맨드레이크들은 아직 어려서 울음소리를 들어도 죽진 않아요. 하지만 한동안 기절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귀를 가리라고 귀가리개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다들 귀가리개를 쓰세요. 빨리 끈을 단단히 매고 나를 잘 봐요. 자, 이렇게 맨드레이크를 꽉 쥐고 재빨리 <laughs> 내빼는 거예요.
그렇게 다들 사망했다.
수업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죠? 이제 저 가도 되죠?
가지 마요.
아니, 왜요?
자, 마지막으로 인터뷰 몇 마디 한 번만 진행해 볼게요. 예. 자, 첫 번째 백설포터와 마법사의 돌에 출연하셨는데 그때 분위기가 어땠는지, 예, 어떤 심정으로 출연을 했는지, 어떤 심정으로 또 출연 신청을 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정말 하고 싶어서 신청했고요. 정말 열심히 하려고 했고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아, 예, 잘 모르겠다.
네.
예, 정말 열심히 하셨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한 거 티 납니다. 예, 열심히 하셨으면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몰라요. 막 저한테 문자를 몇 통을 보냈는지 막 긴장된다고, 예, 그러셨습니다. 대단하죠? <clears throat> 비밀의 방에도 출연하시려고 했는데, 예, 실패하셨습니다.
네.
심정이 어떠세요?
아, 정말, 정말 실패해서, 아, 정말 슬펐어요.
정말 슬픈 거 맞으시죠?
아, 정말 슬펐어요. 아, 왜 이렇게 슬픈지 눈물이 아주 그렁그렁 맺혔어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입이 귀에 걸리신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너무 슬펐어요.
예, 알겠습니다. 웅성웅성. 아, 감사하고요. 예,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자, 감사합니다. 오늘 두 여배우와의, 예, 한 분은 애드리브 드라마의 여배우 중 최강 연기력을 자랑하는 램짱님과 해리포터 시리즈의 최강 연기력을 자랑하는 체크리본님과의, 예, 인터뷰를 진행해봤고요. 오늘 재밌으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님들 다음 주에 또 뵙시다. 다음 주가 아니라, <laughs> 자, 죄송합니다. 너무, 예, 심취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줄 알았네. 자, 내일 방송 시간에 또 봬요. 내일은 다크블러드 이벤트 방송을 진행할 수도 있고요. 본 방송을 <laughs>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님들 <laughs> 자, 열심히 사시고요. 내일 등교 및 출근 잘 하세요. 그럼 이만 빠빠시 뿅.